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방금까지 대화하던 사람의 이름이 도무지 떠오르지 않거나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기억이 전혀 안 나 난처했던 적 말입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하고 넘기셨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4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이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순간 뇌 건강의 황금 시간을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억력 저하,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뇌 속에서 이미 위험 신호가 울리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뇌와 기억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실제 환자들이 회복한 사례, 그리고 기억력을 떨어뜨리는 치명적인 습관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지 않으시면 정말 중요한 건강 비밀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평생 기억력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력 저하의 진짜 원인. 많은 분들이 기억력이 나빠진 건 뇌세포가 늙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연구와 임상 결과는 다르게 말합니다. 기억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뇌로 가는 피, 즉 혈류가 막히기 때문입니다. 뇌는 우리 몸의 2%밖에 되지 않지만 몸 전체 산소의 20%를 소비합니다. 이 말은 곧 뇌는 산소와 영양 공급이 잠시라도 끊기면 바로 기능 저하가 온다는 뜻입니다. 책을 읽을 때, 대화할 때, 심지어 잠잘 때조차 뇌는 계속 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가 원활히 흐르지 않으면 마치 연료가 떨어진 자동차처럼 뇌가 멈춰버리는 것이죠. 특히 귀 뒤쪽 목덜미 부분에 있는 풍지혈 부위가 굳어지면 뇌로 가는 길이 좁아지고 이때부터 기억력 저하가 본격적으로 나타납니다. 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내가 방금 하려던 말이 뭐였더라? 이런 경험이 잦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혈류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2세 여성 환자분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평소 기억력이 좋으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대화 중 단어가 막히고 자주 쓰던 물건을 엉뚱한 곳에 두고 잊어버리곤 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족들도 나이 드셔서 그러시겠지 하고 넘어갔지만 어느 날은 외출 후 집에 들어오는 길을 잊어버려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검사 결과 뇌혈류가 정상인의 절반 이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뇌 자체가 늙은 게 아니라 뇌로 가는 길이 막혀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분께 뇌혈류를 개선하는 생활법과 자극법을 알려드렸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잦던 말 막힘이 줄고 6개월 후에는 가족들이 예전 같아졌다라고 말할 정도로 회복하셨습니다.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기억력은 포기할 게 아니라 관리하면 회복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40년간 환자들에게 직접 권장하고 효과를 본 방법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풍지혈 자극. 양손의 검지나 중지를 귀 뒤 움푹 들어간 풍지혈 부위에 대고 원을 그리듯 10초간 눌러주세요. 30초 정도 지나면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개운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뇌로 가는 길목을 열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등 자극법. 효자손이나 긴 빗으로 어깨와 날개뼈 사이 등을 위아래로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근육이 풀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아, 머리가 개운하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목 스트레칭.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기울이고 뒤로 젖혔다가 정면으로 돌리는 동작을 1에서 2분 해보세요. 잠시만 해도 혈류가 살아나는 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해본 환자분들은 말이 술술 나온다, 집중력이 높아졌다라고 표현합니다. 혹시 지금 따라 해보셨나요? 작은 습관 하나로 뇌가 깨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억과 뇌 건강을 지킬 실전 노하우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습관만큼 중요한 게 나쁜 습관을 끊는 겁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보며 정리한 기억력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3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고개 숙이고 스마트폰 보기. 이 자세는 목을 압박해 뇌로 가는 혈류를 직접적으로 막습니다. 둘째, 높은 베개 사용. 목 혈관이 꺾이면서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줄어듭니다. 셋째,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있기. 특히 오랫동안 TV를 보거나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경우 뇌혈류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 세 가지를 고치기만 해도 기억력 저하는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74세 박 어르신. 오늘은 목 돌리는 날이지라며 매일 실천표를 체크하셨습니다. 3주 만에 머리가 맑아졌다, 말 막힘이 줄었다는 변화를 직접 느끼셨습니다. 74세 이 어르신. 휴대폰 배터리가 꺼져 당황했지만 집 전화를 들고 아들의 번호를 손가락이 기억해냈습니다. 그 순간 내 기억이 아직 살아있구나라는 확신을 얻으셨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70세 김어르신. 처음에는 생활을 잘 지키시다가 다시 술과 기름진 음식을 시작하셨습니다. 6개월 후 급성 뇌경색으로 쓰러지셨고 다행히 치료 후 재활 중이지만 그때 조금만 더 신경 썼다면 하고 후회하고 계십니다. 이 세 사례는 공통된 메시지를 줍니다. 관리하면 뇌는 회복할 수 있지만 방심하면 치명적 결과를 맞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억력은 절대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풍지혈 마사지, 등 자극, 목 스트레칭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쁜 습관 지금부터 끊으셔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기억력은 돌이킬 수 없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회복 가능한 것이라는 점을요. 여러분의 기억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곧 여러분의 뇌와 인생을 바꾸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기억 오늘부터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